자, 아까 그 which 문장의 실수를 교정한 상태에서 실제 시험에 갔을 때 이런 새로운 문장이 나왔다고 칩시다. 자, 완전 생판 다른 문장이죠. 자, 여기서 이 which를 아까 그 잘못된 습관을 고치지 않았다면 이번에도 똑같이 이 which가 바로 앞을 가리킨다고 아무 의심 없이 해석을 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My teacher always criticizes. 우리 선생님은 맨날 비판을 하는데 뭘 비판하냐면 my lack of effort in studying. 공부를 안 하는 나의 노력 부족을 비판한대요. 근데 which lowers my grade. 내 성적을 떨어뜨리는 공부를 안 하는 걸 비판을 한대요. 어? 성적을 떨어뜨리는 공부? 이상하잖아요. 이렇게 해석했으면 분명히 이 문제를 틀렸겠죠. 자, 그런데 아까처럼 그 잘못된 습관을 교정했다면 이제 which가 꼭 바로 앞에 이 studying이 아니더라도 다른 걸 가리킬 수 있다라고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죠. 자, 그럼 이 새로운 문장에서도 맥락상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아, 이 which가 이 성적을 떨어뜨리는 게 바로 앞에 이 studying, 공부보다는 오히려 의미상 더 앞에 이 lack of effort, 이 노력 부족을 가리키는 게 더 적절하겠지? 그러니까 이 성적을 떨어뜨리는 나의 공부 노력 부족을 선생님이 비판하신다는 거구나 라고 자연스러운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겠죠. 자, 이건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예시였지만 훨씬 더 어렵고 새로운 문제에도 적용이 되려면 이렇게 완전히 나의 사고 방식을 교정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점수가 오르게 되겠죠. 자, 여태까지 꼭 텝스가 아니더라도 뭐 해석력을 키워야 된다, 논리력을 키워야 된다, 이렇게 무슨 무슨 력을 키워야 된다, 어떤 능력을 길러야 된다, 훈련을 해야 된다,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죠. 자, 그 력을 올려야 된다 라는 말을 풀어서 이해해 보면 나의 뇌의 사고방식을 이 시험에 최적화시킨다 라는 의미인 겁니다. 이 사고방식의 교정을 통해서. 자, 결국에는 이 눈앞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이 문제들, 이 문제집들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야 할 지식, 여러분들이 외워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. 단지 여러분들의 사고방식을 이 텝스라는 시험에 최적화시키기 위한 도구일 뿐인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막 여러 문제집을 막 쌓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을 풀어야 할 필요가 애초에 없다는 겁니다. 한 문제를 풀더라도 그 문제 안에서의 이런 나의 실수들을 한두 개라도 더 교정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단 말이죠. 이 교정된 실수라는 데이터가 점점 내 머릿속에 쌓이다 보면 자연스레 나의 사고방식은 이 텝스 시험에 최적화되고 점수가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. 결국 텝스 공부는 양보다 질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목표 달성자들과 목표 미달성자분들의 공부량 차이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. 자, 이러니까 텝스가 공부해도 안 오르는 시험이다 라는 오해가 마치 사실인 것처럼 퍼지게 된 겁니다. 왜냐면 전체 수험생 중에 87.6%, 즉 8명 중에 7명, 그러니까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점수가 안 오르니까. 분명 우리 주위에 8명 중에 1명은 어딘가에서 점수가 오르고 있는데 대부분이 안 오르니까 아, 공부해도 안 오른다, 이런 소문이 퍼지는 거죠. 그렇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왜냐면 수강생님은 이제 알았으니까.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최소한 이제 방향은 아셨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8명 중에 주위 7명보다는 최소한 앞서 있다는 것입니다.